눌러가지고 엉뚱 내려가 봤어.
있는데 경선룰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바뀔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지는 않다라고 생각하는데요. 당심 50%, 그리고 민심 50% 하게 됩니다.
쌍화차의 효능을 우리가 말씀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근데 민심에도 국민의힘 지지층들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추운 날씨에는 쌍화차가 제일이고 감기에 좋고 몸살 감기.
그렇다면은 아무래도 당심이 좀 많은 포션을 이제 취하게 되는데 한동훈 전 대표라든지 오세훈 시장의 저는 이제 일주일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한두 분의 다른 기각이나 각하 의견도 없이 8대 0으로 나온 상황에서 본인들이 어떠한 모습들을, 어떠한 쇄신치, 어떠한 변화를 우리 당원들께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먹음직스럽네요. 오늘 강국 축제 날 쌍화차 맛도 잘 나겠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 두 분이 조금 앞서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해요. 근데 만약에 좀 선명하고 이런 납득할 수 있는 내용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특히 한동훈 전 대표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키워준 사람, 이런 이미지들이 있기 때문에 배신자 프레임을 벗어나는 것이 실제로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음식을 찍을 줄 몰라가지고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쌍화차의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저는 이제 다음 주에 아마 선거일 자체도 한덕수 국무총리가 고지를 하게 될 것이고 그 과정에 있어서 경선
1년에 한두 번씩은
한동훈이
일정이라든지 어느 정도 확정이 될 것으로
쌍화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동훈 대선 나올 생각 안 나올지.
보이는데 이 다음 주에 특히 한동훈
근데
나올지
대표가 어떤 모습 보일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이라고
국민의힘에서는 자꾸
감사합니다.
오세훈이 나와야지.
생각합니다. 메시지를 고민을 하고 있을 것이다.
오늘은 강국 축제 날인데요.
이렇게 이제 보시는 건데
먼저 하던 적이 있어가지고
축제 날
오세훈
한동훈은
날씨가 비가 오네요.
시장은 최근에 이제 명태균
그 사람의 부하한테
그래서 지금 쌍화차를 한번
있고 그리고 토지거래
자본식 국민의힘에서는
먹어봅니다.
허가제 해제했던 그런 일도 있어서 그 부분과 관련해서 대선 출마를 고심하게 될 것이다.
제일 좋거든.
이런 관측도 있거든요.
오후 5시에 온다던 비가 지금 오네.
어떤 결정을 내릴 거라고 보세요?
난
근데 이번은 조기 대선이기 때문에 워낙
감사합니다.
저 뿌리봉투에 나오는 김문수같이 빡빡한
경선 시간이나 이런 것이 짧아서 지자체장 지위를 유지하는
잠시 후에 또 축제
얘기해서
것 같습니다.
영상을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오세훈 시장이나 홍준표 시장이 다.
안녕히 계십시오.